짜잔! 자, 한맥이라는 맥주입니다. 이게 오비맥주에서 출시를 한 건데, 그 첨가물 중에 쌀이 들어가 있어요. 쌀이 들어가서 뒷목이 좀 너무 목 넘김이 좋다, 뭐 부드럽다 이런 얘기 같죠. 자, 일단 뭐 제 생각에는 그 하이트에 나오는 켈리보다는 조금 가벼우면서 다른 것보다는 좀 부드러운 그런 식의 맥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맥 자주 먹는데, 거기 경품 긁는 거 있거든요. 긁는 거에서 4등이 돼서 오늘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면은 자, 요렇게 된 요 본체가 있는데 이 본체가 생각보다 만듦새는 괜찮아요. 막 진동이 오는 건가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런 거 같지 않고 눌러봤거든요. 눌러봤을 때 뭐 진동이 오는 것 같지 않은데 크림이 발생을 한답니다. 그리고 배터리 두 개 추가가 돼 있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배터리를 넣는 곳이 있어요. 그 배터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딱 넣었어요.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되어 있었으면 좀 보기가 불편했을 때 그거를 이렇게 마감하면서 맥주가 튀어도 이 건전지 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형태를 좀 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만듦새는 괜찮습니다. 여기가 버튼인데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와요. 저는 크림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누르면 에 뭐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저기 뭐야, 그 기네스? 기네스에서 나온 그 거품 발생기하고 비슷한 유형인가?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다 병을 떼서, 자, 그럼 진짜로 이제 확인해 볼게요. 자, 이게 한맥 맥주입니다. 한맥 오비 나와 있는데 여기 들어가 보면은 알코올은 4.6도고요. 추출물 볼까요? 여기 들어가 있는 거에 쌀이 들어가 있어요. 쌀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다고 목 넘김이 좀 부드럽다고 하는데, 약간 가벼운 느낌이 나는 그러한 맥주인 것 같고요. 먹을 때 좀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맥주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잔. 자, 그럼 해봅시다. 자, 여기 이렇게 누른 겁니다. 자, 누르고 그 다음에 따고요. 아, 여기 이렇게 위쪽으로 들어가야 맞을 것 같아요. 우선은 먼저 따른다고 그럽니다. 여기를 슉 따라 볼까요? 자, 이제 한 요 정도의 맥주를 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에 버튼을 눌러 볼게요. 버튼을 눌러서 거품이 난다고 하는데 거품이 나나? 모르겠는데. 아, 나올 때 약간 뭐라 그럴까, 크리미한 느낌의 거품이 나옵니다. 실제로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요거를 누르면 속에서 조금 부글부글부글 해요. 부글부글부글부글부글 하거든요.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컵 크림이 이제 많이 따라 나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상당히 가늘은 거품으로 이게 딱 들어와 있어요. 가늘은 거품으로 꽉 차 있거든요. 자, 목 넘김이 상당히 좋아요. 다 넘어갈 때까지 제가 이게 잘 못 먹는 편인데 쭉 들어가는 것까지 목 넘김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빨리 가서 저거 경품으로 하나 얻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